음, 오늘 쉬는 날인데 일곱 시에 일어났다가 다시 잤다가 내내 잠만 자네. 산책은 그래도 갔잖아, 그치? 응? 꺼져야. 야, 무슨 와, 덩치가 와, 무슨 도넛 방석 같다. 이거 방석 아니에요? 이거 개입니다, 개. 이렇게 말고 있는 거예요. 엄마 좀 이따가 공연 보러 가야 돼. 공연만 보고 후딱 올 거야. 그때까지는 조금 있어야 돼. 알지? 음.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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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미안, 미안. 예? 귀여워요. 네. 살짝. <laughs> 살짝. 와, 머리 봐. 와우. 와우. 갑자기? 하던 거 마저 하세요. 응? 아, 알았다, 알았다. 하지마. 저거 옷이 작년에는 분명히 컸는데 지금 약간 쫄티가 돼버렸어. <laughs> 아, 지금 왕 귀엽다. 그래서 옷을 새로 사려고요. 좀 넉넉한 핏으로. 기본 티. 귀여워. 가와이. 뭐야?